공정거래위원장님한테 묻겠습니다. 바로바로 넘겨주세요.
네.
두 장 넘겨주세요. 중소기업들이 환율 상승에 대한 좀 피해가 어떤지를 한번 들어봤습니다.
네.
환율이 1,400원이라는 건 굉장히 경제적으로는 비상상황이에요. 우리나라에 딱 세 번밖에 없었어요. 그 IMF 때하고 그다음에 금융위기 때하고 그다음에 그 레고랜드 사태 때 세 번밖에 없었었는데 지금 1,400 상태가 계속 유지가 됐다고 하는 것들은 상당히 경제적으로 보면 위기 상황이고 특히 원자재를 수입해가지고 그 소재를 가지고 대기업에 납품해야 되는 중소기업한테는 엄청 부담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철강업체, 뭐 건설업체, 뭐 다 아우성이에요.
네.
이런 거 한번 좀 실태조사에서 좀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문제가 되는 거는 환율이 10% 오르면은 그거에 대해서 일정 비율만 그 재료값 인상에 반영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뭐 포스코나 그 나프타, 그 플라스틱 재료된 나프타나 롯데케미칼이나 그다음에 그 종이하고 있는 한솔제지 이런 데가 다 독점 기업이다 보니까 환율 오른 거에 비해서 훨씬 더 많이 재료값을 올린단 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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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더 그 중소기업들이 피해를 많이 보고 있는데 이게 독점적 지위를 이용해 가지고 가격을 그렇게 급하게 올리는 건 아닌지 또 대부분 한 3개월 전에 수입을 해놨는데 환율이 지금 오르면 지금 바로 그냥 올려버린단 말이에요.
네.
바로 그 거래를 할 때도 가격을 정하지 않고 그냥 공급을 해놨다 월말에 일방적으로 통보하고 이런 식으로 지금 가격을 올리고 있어요.
네. 예. 예. 예.
그래서 가격을 미리 예고해달라.
네.
언제쯤 가격이 올릴지 이런 것도 지금 중소기업들의 요구 사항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사항들을 한번 좀 잘 점검해 보시고 이런 독점적 지위를 남용해서 재료값 올리지 않는지 한번 점검해 보십시오.
네. 예, 검토해 보겠습니다.
또 하나의 문제는 이제 그렇게 재료값이 오르면은 그걸 납품대금에 반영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근데 문제는 지금 납품대금 연동제가 시행한 지 1년이 됐는데 잘 작동되고 있지 않아요.
네.
한번 실태조사 해보셨습니까?
예, 최근에 해보진 않았습니다만, 예.
뭐 저희가 한번 확인을 해보니까 가장 많은 부분들이 뭐냐 하면은 포기각서를 다 쓰게 한다는 거예요, 대기업들이.
네. 네.
법에다가 서로 합의해가지고 납품대금 연동제를 적용하지 않으면은 그것을 유효하다라고 이렇게 해놔버리니까 다 그거 원래 예상했던 거잖아요, 그죠?
네.
네, 그런, 예.
말씀하신 부분은 일종의 탈법 행위인데요. 예.
다 예상했는데 그것 때문에 이제 거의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제가 보기엔 실태 조사를 하셔야 되고 납품대금 연동제가 꼭 필요한 시점이에요, 지금이.
네. 예.
재료값이 많이, 환율 때문에 많이 올라가지고 그래서 그걸 좀 작동하는지를 한번 좀 12월 1월 동안은 좀 대대적으로
예. 예, 뭐, 저 집중 모니터링을 해보겠습니다.
특히 저희가 몇 개 업종을 보니까 거의 적용이 안 되는 거예요.
예.
거의 다 그 포기각서를 받는 업종이 있어요.
네.
그 기업을 주도하고 있는, 그 업종을 주도하고 있는 대기업들이 다 회사의 정책으로 그런 포기각서를 받는다는 거거든요.
예. 네.
그런 회사들은 좀, 그런 대기업들은 저는 엄벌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그 점에 대해서 한번 대대적인 실태조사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예, 예. 저희 납품단가 연동제 그 시장의 안착 굉장히 중요한 과제로 생각합니다. 잘 살펴보겠습니다. 주신 말씀.
또 하나는 지금 그 환율이 오르니까 전기료나 에너지 값도 오르게 돼 있어요.
네. 네. 네.
근데 그 도금업체라고 얘기하죠. 표면처리 업체라든가 열처리 업체 같은 데들은 그런 전기료나 에너지 값이 주재료보다 훨씬 더 비용이 많이 든다는 거예요.
네, 네. 예. 네.
20%나 30% 비용이 오르는데 그런 데들은 납품대금 연동제가 적용이 안 되니까 그래서 그 납품대금 연동제를 주재료뿐만 아니라 주재료만큼 전기나 에너지를 쓰는 데도 적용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네. 예.
그래서 납품대금 조정 연동제도를 좀 확대하는 문제에 대해서 한번 고려해.
네. 예, 그 부분도 뭐, 예, 고민해 보겠습니다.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자, 우리 천준호 의원님 순서대 하시겠습니까? 아, 그럴까요? 그럼 우리 김상훈 의원님 먼저 하시고.